안녕하세요. 이백엄마입니다. 지금 저희가 잠깐 나갔다 올 건데, 저희가 평소에 나갈 때 이백이한테 노즈워크를 시키고 나갔다 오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먹으라는 신호를 안 주고 옳지 안 하고 나갔다 오겠습니다. 일단 이게 이백이가 엄청 좋아하는 거거든요. 환장하는 간식인데 이거는 안 꺼내놓고 이렇게 봉지채로 입구만 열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두겠습니다. 우유껌 이것도 하나 꺼내서 이거는 여기 슝! 그리고 이거는 간식이 엄청 많죠. 종류가 엄청 많은데 펫페어 갔다가 득템한 간식들입니다. 기다려. 아직 아니야.
원래는 옳지를 해야 먹는데 지금 눈치를 보고 있어요.
기다려야 한다며.
아직 기다려. 보니까 삐리릭 소리 날 때까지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똑똑한 자식. 문을 닫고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저거 안 먹었어. 오!
오, 어떻게 먹는지 몰랐던 거 아니야?
오! 영미리 트릿 저거 안 먹었어!
아니, 근데 저거 빼고 다 먹었어.
아, 저거는 다 먹었는데. 오!
이배.
이배 이거 왜 안 먹었어? 그냥 어떻게든 먹어야 영상이 더 재밌는데, 이배가? 어? 그냥 아빠가 엎드려. 오, 이거 안 먹었다고? 먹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먹는지 몰랐나 봐.
아, 착하다, 이백이.
먹는 법을 몰라요.
안 먹었어. 대견하다. 와, 신기해.